스승님, 윤년이나 윤달에 태어난 사람들의 기운은 정상적인 연이나 달에 태어난 사람과 기운이 다른지 알고 싶습니다. 만약 다르다면 어떤 자세로 삶을 살아야 하는지요?
음. <laughs> 근데 예, 오늘 처음 질문이 무겁더니 두 번째 질문도 좀 <laughs> 무거운 질문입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이것도 꼭 상식으로 우리가 알아둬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예, 제가 답변을 잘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반 생년월시, 그러니까 평달에 태어나는 생년월시나 윤달에 태어나는 생년월시나 사주팔자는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일 년 열두 달이 있고 윤달이 있는데 윤달은 삼 년마다 한 번씩 오는 게 윤달입니다. 여기 계신 분들 알고 계셨습니까? 음, 음력으로 삼 년에 한 번씩 그 윤달이 생깁니다. 왜 그런 현상이 생기냐면 음력은 어, 이십구 일까지 있다가 삼십 일까지 있다가 이십구 일까지 있다가 삼십 일까지 있다가 이렇게 크고 작고 크고 작고 합니다. 그러면 그 하루씩 남은 날짜가 모아져서 삼 년 만에 한 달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. 그게 바로 윤달이에요. 그래서 이건 하나의 공짜 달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 윤달은 어, 달이 하나 덤으로 생긴 달이다. 공짜 달이다. 그러면 어, 사주팔자가 평달하고 윤달하고 큰 차이가 있느냐? 그렇지 않다. 평달에 태어나나 윤달에 태어나나 생년월시는 똑같고 사주팔자 기운은 큰 차이가 없다. 똑같이 생년월시를 받은 것이며 사주팔자 오행은 똑같이 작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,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느냐? 지금 제가 이제 사주가 같다고 했는데 아무 차이가 없느냐? 그렇지는 또 않습니다. 아, 일 년 열두 달 우리가 정상적인 달에 태어난 기운하고 특별하게 하나씩 하나씩 모아져서 윤달에 태어난 기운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이제 왜 차이가 있는지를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, 우리가 아, 일 년 열두 달 안에 태어나면 생일을 꼬박꼬박 합니까? 안 합니까? 하죠. 근데 윤달에 태어나면 양력 생일은 만들 수 있어요. 정확하게.
아, 예를 들어 오월 일일 날 양력으로 태어났다면 그 달이 윤달이라 하더라도 음력으로 윤달이라 하더라도 양력으로는 오월 일일 날 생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양력으로는 생일을 만들 수 있지만 음력으로는 생일이 없습니다. 몇십 년 만에 한 번 올 수도 있어요. 정확히 이 아이가 윤달 오월에 태어났다면 그 윤오월은 몇십 년 만에 돌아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. 즉 자기 생일은 평생 동안 두세 번밖에 못하는 일이 생깁니다. 많아야 한 세 번? 정확히 윤오월을 만나려면 평생에 많아야 한 세 번 아니면 두 번 이 정도 생일을 만나게 됩니다. 그러면 제가 왜 차이점이 있다 했느냐? 생일을 해먹기 때문에 좋고 생일을 못 해먹기 때문에 나쁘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, 윤달에 태어났다는 것은 그 공짜달에 태어났다는 것은 어, 하필이면 이 일 년 열두 달 정상월에 낳지 않고 이 특별하게 모아진 날짜에 윤달에 태어났다는 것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어떤 사명이 주어지고 어떤 업이 있다는 증거입니다. 그럼 그 업이라는 표현은 나쁘다 이 뜻이 아니에요. 좋은 사명일 수도 있고 또 때로는 나쁜 업일 수도 있고 또 좋은 업일 수도 있다. 즉 특별한 기운을 받은 것이 사실이다. 그럼 이 특별한 기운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명감을 가지고 좀 더 남다르게 노력하고 남다르게 바르게 행하려고 하고 남다르게 남들을 위해 득되게 행하고 남들을 위해서 내가 홍익적으로 공익적으로 어? 많은 사람을 득되게 살려고 노력을 하면 이 사람은 큰 기운을 받아서 어, 정말 그 전생의 업도 씻을 뿐만 아니라 현생에도 아주 보람 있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. 즉 남다르게 더 큰 좋은 기운을 받는다라는 거죠. 근데 윤달에 태어난 사람이 예를 들어서 어, 행하는 바나 뭐 인생을 사는 모습들이 뭐라고 할까 바르게 노력도 안 하고 어? 이렇게 에, 참 뭐라고 할까 더 못난 짓을 하고 공부도 안 하고 더 바르게 행을 하지 않을 때는 더 크게 얻어맞는다는 뜻입니다. 더 크게 시련도 겪고. 그래 일반인에 비해서는 좀 더 업이 크기 때문에 좀 더 시련도 많을 수 있고 좀 더 많은 아픔을 겪을 수도 있고 어려움도 겪을 수 있다. 근데 내가 정말 깨우쳐서 어, 나한테는 하느님이 큰 기운을 주셨구나 이걸 알고 바르게 노력하는 자세를 갖게 되면 오히려 큰 에너지를 쓰게 됩니다.
이것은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. 긍정적으로 쓴다면 더 큰 기운을 받고 내가 이걸 바르게 노력하지 못할 때는 부정적인 기운이 올 수도 있다. 그래서 이 윤달이라는 것은 어, 사주팔자는 똑같지만 그 받은 사명은 좀 다르다 이 뜻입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윤달에 아이를 낳거나 윤달에 태어난 분이 있다면 나는 좀 더 하늘로부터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윤달에 태어났구나. 이걸 깨우쳐야 되고, 또 하나는 어, 전생에 내가 좋은 업이든 나쁜 업이든 업을 많이 이, 타고났구나. 이걸 또 두 번째는 깨우쳐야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평생의 생일을 두세 번밖에 못할 정도로 이렇게 태어났거든. 이것은 나로 하여금 하늘이 큰 숙제를 준 것입니다. 다른 사람은 매년 음력 생일이 돌아오는데 나는 음력 생일이 없지 않습니까? 아, 그죠? 이것은 너의 생일이 없다는 것은 네가 그만큼 공부해야 될 자료가 많고 닦아야 될 업이 많고, 업이 많다. 그러니까 네가 모자람이 있다는 것은 채워야 될 게 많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생일이 없다는 것은 네가 전생에 업이 많고 공부를 많이 하고 즉 갚아야 될 빚이 많다. 이걸 깨우쳐야 되는 것입니다. 내가 즉 비어있다, 없다는 것은, 모자라다는 것은 그만큼 내가 전생에 지은 업이 있다는 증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음력 생일이 없다는 걸 나쁘게 생각할 게 아니라 하느님이 나에게 이렇게 빈 자리를 준 것은 큰 공부에서 채워나가라는 뜻이구나. 이렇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윤달에 태어나는 분은 어, 전체 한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백의 일 퍼센트요. 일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그 윤달에 태어난 분들은 어, 정말 이 강의를 듣는다면 나에게 하느님께서 이렇게 큰 사명을 주고 큰 기운을 주고 또 큰 업을 주었으니 좀 더 다른 사람보다 깨우치고 노력해서 남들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구나. 이런 관념과 이런 이념을 갖게 되면 하늘이 더 큰 기운을 주게 되며 큰 복을 주게 됩니다. 오히려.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그런 마음으로 노력하시라는 뜻입니다. 아시겠죠?